얘야, 아침부터 저녁까지 참 바쁘게 살고 있구나. 아침 일찍 일어나 이메일을 확인하고 온라인 회의를 하고 아이들 스케줄 정리에 쇼핑까지. 회사에서나 가정에서나 그리고 교회에서도 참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구나. 그렇지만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그리고 변화산에서 만나주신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참 평안을 가져다 주시지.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제대로 듣기 위해서는 세상의 소음을 제거하는 것이 필요하단다. 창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히 너는 혼자가 아니거든.
당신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시나요? 휴대폰과 함께하는 혼자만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떤가요? 이 시간을 통해 일상의 삶을 채우고 있는 소음과 분주함으로 인해 알게 모르게 우리를 사로잡고 있던 것들이 무엇인지 드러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아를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순절 셋째 주 영적 훈련은 고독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홀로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의도적인 영적 훈련입니다. 이번 주에는 함께 고독 훈련을 해볼까요? 첫 번째 방법, 하루 중 십오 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구별하세요. 걷거나 운전하는 등 언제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가능한 한 모든 방해를 없애기 위해 핸드폰은 다른 장소에 놓으세요. 이 시간 동안 당신은 오직 하나님과 이야기하거나 찬양을 듣거나 성경을 읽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 하루 정도는 평소보다 십오 분 일찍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를 준비하세요. 카톡 확인, 이메일 확인 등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세 번째 방법, 하루 정도는 핸드폰 없이 공원이나 산으로 산책을 다녀오세요. 두어 시간 동안 하나님을 묵상하며 걷다 보면 앞으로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기다리게 될 거예요. 이번 한 주 동안 소개해드린 세 가지 고독 훈련을 해보시고 무엇을 배웠는지 생각해보세요. 빌립보 교회 사순절 영적 훈련 세 번째, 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고독 훈련을 함께 해볼까요?